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, 표범TV입니다. 오늘은 해리포터 2화를 시작해보겠습니다. 네, 아까 전에 여기에 꽃이 있었죠? 제가 꽃 들고서는 여기 ingredient 삽입! 아이고, 삽입! 아이, 삽입! 삽입! 모르겠다. 보글보글보글보글 빵! 잠시만요. 됐다. 여기로 가면 이제 나올 거예요. 아이고. 여기서 딱 하면 당기자. 열렸다. 여기 은행인가봐요, 은행. 헛자. 어이, 고블린들 봐봐. <laughs> 고블린들. 와. 잠시만요. 아, 예, 문 닫고 왔습니다. 네. 소리가 들려가지고. 얘네들 뭐냐, 얘네? 이런 거 막 이렇게. 여기 H를 쓰시면 이렇게 타겟을 정할 수가 있더라고요. 타겟. H 그냥 한번 누르시면 이렇게 막 해줘요. 이게. 다 부셔, 은행. 은행 다 부셔. 여기 있다. 안녕. Hi hello. Hi hello. 어이구. 잠시만요. 됐다. 됐다. 제발, 여기. 아이고, 해리포터입니다. 안녕하세요. 이 사람 말고요. 그렇다면, 키입니다. 아이고, 아이고. 키가 여기 있다. 키입니다. 그거면 되겠군요. 잠시만요. 잠시만요. 뭘 그린 거야? 어? 여기 열쇠로 이걸 열어봐요. 아이고, 초점이 잘 안 맞춰지네, 이게. 으짜. 얘가 키를 들고 있거든요. 앞구르기, 앞구르기, 앞구르기. 키를 들고 있는 거 보이시죠? 여기. 바지머니에. 뭐야? 이건가? 열었다. 여기는 얘만 열 수 있죠? 오짜! <clears throat> 얘만, 해리포터. 그래서, 으짜든드든드든드든드든드 하고, 윙가르디움 레비오사. 띵띵.
안녕하세요. 어머나. 누구예요? 안녕하세요. 이제 문 열어라. 띵. 잠깐만요. 됐다. 나가자. 으짜, 으짜, 으짜. 끝! 롤러코스터. 진짜 여기 금고 가는 데가 진짜 이렇게 돼 있거든요. 와, 표현 진짜 잘했다. 른드른드른드른드. 으짜. 아유, 금고인가봐. 거의. 잠깐만요. 레가리움 레비오사. 아이고, 이거를 리스타. 여기는 필요 없는 것 같고요. 여기 가보지. 어구, 그거 당겨! 으짜! 그리고 얘로 바꿔, 아이고, 얘로 바꿔가지고, 하, 띵디링디링디링. 저희 오른쪽에 돌아가는 거 보이시죠? 저게 문 여는 장치예요. 오, 골드네, 골드. 골드. 우와, 이거 차 내 거예요? 응, 그렇다. 여긴가 봅니다. 자. 띠디딘, 띠딘, 띠딘, 띠딘. 어머나. 아이고, 창피해라. 흘러라. 여기입니다. 이 돈을 챙겨가야지. 허짜. <clears throat> 이제 지팡이를 살 거다. 저런 마술을 부리는 지팡이지. 와, 여기서 갑니다, 여기. 으짜. 점프, 아, 여기로 가는 거네. 으짜. 오, 해리, 넌 이제 마법을 배울 거란다. 이거? 흉, 땡그랑. 이거 아니구나. 그러면 이거 어떤가? 휘. 아, 이것도 아니라면. 아, 이게 맞겠다. 무서워. 이게 좋은 것 같아요. 우와. 드디어 마술봉을 정했다. 해리는 마술봉을 정했습니다. 요것도 사오고 요것도 사왔다. 이거 해리가 골라야 하는 거 아닌가요? 으아, 아치! 아이고. 레벨 complete! House check는 예, 슬레이만 모았고요. True Wizard. 땡글 땡글 땡글. 싱. Start total. 돈 많이 모았네. 됐다. 저금. Student in Peril. 고민 해결. Gold block 한 개 딱 얻었고요. 레벨 complete. Student in Peril. Continue story. 스토리는 계속됩니다.